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생에 한 번은 고수를 만나라. 한근태 지음, 출판사 미래의 창입니다. 이 책 속에는 고수와 하수를 가르는 50가지 통찰이 들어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장 고수로 가는 길. 고수들은 시작을 잘하는 사람들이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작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비행기는 날아오를 때 90%의 연료를 소비한다. 하지만 일단 날아오르면 그렇게 많은 연료가 필요하지 않다. 평생 학습을 해야 한다. 예전에는 스카이 대학을 나온 것, 고시에 붙은 것으로 평생을 우려먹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럴 수는 없다. 그런 것은 젊을 때 머리가 쓸만하고 똑똑하다는 정도를 말해줄 뿐이다. 미래에는 끊임없이 학습하는 사람이 고수로 살아간다. 현대판 촌사람은 매일 같은 사람하고만 노는 사람이다. 촌으로 갈수록 공무원을 선호한다. 왜 그럴까? 그들의 경험에서 따져보면 최선이 공무원이기 때문이다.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는 법, 평소 아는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고수는 다르다. 공무원은 그냥 많은 직업 중 하나일 뿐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너무 괜찮은 직업을 많이 받기 때문이다. 우물 속 개구리에게 바다에 대해 설명해 줄 수는 없다. 제2장 고수 그들이 사는 방식입니다. 출장 보고서는 출장 전에 써야 한다. 출장 전에 자료를 조사해보면 미리 윤곽을 잡을 수 있다. 해외 출장은 출장 가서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출장 가기 전에 조사를 끝내고 가서 확인하는 것이다. 미리미리. 고수들은 집이 깨끗하다. 단순하다. 꼭 있어야 할 것들만 있다. 순수한 마음으로 즐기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냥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그 자체를 좋아하고 과정 자체를 즐긴다. 과거나 미래보다 지금에 집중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다. 병사가 잊어야 할 세 가지가 있다. 전쟁에 나가라는 명령을 받고는 가정을 잊고, 싸움에 임해서는 부모를 잊고, 진격의 북소리를 듣고는 자신을 잊어야 한다. 가방끈 길다고 공부 잘하는 것은 아니다. 보고서가 두터울수록 내용은 부실하다. 부실한 내용을 양으로 메우려 하기 때문이다. 말이 길수록 요점이 없다. 세상 진리다.
요즘 사람들은 너무 쉽게 상처를 받는다. 그냥 웃어서 넘길 일도 되씹고 곱씹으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한다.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세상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다음은 3장 고수의 마음관리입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그 자리에 있기 아깝다는 소리를 들어라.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두 종류의 행동을 한다. 저 사람은 저 자리에 있기 아까운 사람이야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과 저 사람이 어떻게 저 자리까지 올라왔지? 뭔가 석연치 않은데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이다. 직함이 높다고 고수는 아니다. 직함은 높지만 하수인 사람이 의외로 많다. 반대로 직함은 없지만 고수도 상당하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 자체다. 직함에 관계없이 뿜어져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의 내공이다. 이런 자랑은 조심해야 한다. 친구에게 밥 한번 사지 않으면서 자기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 자랑하는 사람은 밥맛이다. 4장 고수의 생각법은 책 속에 있으니 책을 읽어보시고요. 5장 고수 사람을 얻다 들려드릴게요. 좋은 인맥이란 다른 사람에게 내 얘기를 잘 해주는 사람이다. 우리는 친절을 베풀 때 가려서 베푸는 경향이 있다. 평소에 대접을 못 받는 사람에게 잘할 때 그들은 더욱 감동하고 감동한 사람들은 그 얘기를 주변에 많이 전파해 효과는 더 큰 법이다. 인맥은 순수한 목적에서 시작해야 한다. 그저 알고 지내고 지내다 보니 친해지고 서로가 좋아서 만나야 한다. 그냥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홍콩의 리카싱은 부자지만 존경받는다. 그가 지키는 10대 11대 9 원칙이다. 10%의 이익을 얻는 것이 합리적이다. 11% 가져도 무리는 없다. 그럴 때는 9%만 가지라는 의미다. 오늘은 한근태 교수님의 일생에 한 번은 고수를 만나라 들려드렸습니다. 주옥 같은 내용이 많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